부활 하나님의 살아계심 사도행전 이 장 삼십이 절 말씀. 아멘 아멘 아멘. 부활 천국과 지옥의 실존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. 아멘 아멘 아멘. 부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요한복음 이십 장 십칠 절 말씀. 아멘 아멘 아멘. 부활 예수님의 주인 되심 로마서 십사 장 구 절 말씀. 아멘 아멘 아멘. 부활 죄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칠 절 말씀. 아멘 아멘 아멘. 부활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. 아멘 아멘 아멘. 부활 마귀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말씀. 아멘 아멘 아멘. 부활 예수 부활 나도 부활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. 아멘 아멘 아멘. 부활 옛사람의 죽음 로마서 육 장 육 절 말씀. 아멘 아멘 아멘. 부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. 아멘 아멘 아멘. 부활 예수님과 한 생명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. 아멘 아멘 아멘. 부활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보화 골로새서 이 장 삼 절 말씀. 아멘 아멘 아멘. 부활 모든 것을 가진 자 고린도후서 육 장 구 절 십 절 말씀. 아멘 아멘 아멘. 부활 사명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일 절 말씀. 아멘 아멘 아멘.